영등포동 민주통합당 당사 주변은 오늘도 공천학살 등 공천 결과에 반발하는 연대투쟁이 계속됐습니다. 예비 후보들의 단식과 농성이 연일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춘천시 민주당 변지량 예비 후보는 당선 유력 후보였던 자신이 공천에서 탈락한 것은 특정 계파의 음모이자 미리 기획된 공천이었다고 비판했습니다.
경쟁력으로 봐도 우리 지역에서 내는 건 후보자 지금 3명이 경선 대상자로 올라갔는데 세 사람이 여론조사 공식인 언론사에서 해놓은 거를 다 합쳐도 저한테 되지 않는 그 경쟁력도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거는 특정 계파가 밀실에서 특정인들을 좀 만들기 위한 그런 그 음모다. 어떻게 보면은 그 공천이 기획 공천을 하지 않는가 싶어요. 미리 이미 짜집기식으로.
공천에서 탈락한 은평갑 민주당 이재식 예비후보도 검증되지 않은 여론조사의 출처를 분명히 밝혀야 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제가 의문점을 제기하는 것은 여론조사의 문제입니다. 단수 지역으로 발표해서 그 공천을 받지 못하신 대부분의 후보님들의 지지자들께서 여론조사 전화를 전혀 받지 못했다는 상황입니다. 지금 저희가 확인해 본 바로는 여론조사를 총선기획단에서 기획단장과 실무자 두 사람 외에는 어떠한 방식으로 했는지 어떠한 방법으로 했는지 전혀 확인할 방법이 없고, 거기서 가공된 데이터가 공심위에 제공이 되기 때문에 공심위원들은 이 데이터가 어떻게 나왔는지도 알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의문이 되는 점은 지역별로 600개 샘플의 그 여론조사를 실시했다고 하는데요. 그중에 300개는 KT 집전화, 그리고 300개는 휴대폰 전화로 여론조사를 했답니다. 이번 300개 샘플의 여론조사를 한 핸드폰 번호가 어디서 나왔는지 그 출처를 분명히 밝혀주셔야 될 것입니다.
한편 경찰들이 포진된 가운데 중랑구 주민들은 플랜카드를 들고 당사 앞에 집결해 단수 공천 절대 반대를 외치며 공천을 전면 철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GHB 뉴스 장소희입니다.